안녕하세요 여러분, 뜰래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요즘 부쩍 좀 많이 문의를 해주셔가지고요. 요 그라데이션 색상 참고하시라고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찍게 됐습니다. 요 위에 사진 보이시면 제가 이 풀오버를 한 2년인가요? 3년 전인가 제가 지금 기억이 <laughs> 잘 안 나는데 어쨌든 이 풀오버를 뜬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원작 색상도 다 완판이 됐고 또 똑같은 인견사 그라데이션 입고가 언제 되나요? 라고 문의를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요. 요 지금 근래에 지금 이 인견사가 입고가 됐죠. 그래서 요 실로 뜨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새로 입고된 요 인견사 그라데이션 실로 지금 보이시는 이 모델 옷 뜨시면 되고요. 이 영상, 뜨는 영상은 제가 바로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. 아니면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따라서 뜨시면 됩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옷은 굉장히 뜨기가 쉬워요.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또 많이 뜨셨고요. 도전해서 완성하기도 굉장히 쉽습니다. 이제 같은 색감은 아닌데 이제 새로 들어온 인견사로 뜨시면 되고요. 지금 예시로 제가 이렇게 색깔대로 떠서 왔고요. 같은 무늬예요. 지금 보시면 지금 모델분이 입으신 이 풀오버 같은 무늬인데 이제 색깔이 조금 6가지 다양하고 어떤 무늬로 색감 표현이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색깔대로 떠봤습니다. 일단은 지금 옐로우하고 그린 색깔은 제가 모사용 6호로 떴어요. 아마 지금 이 풀오버도 제가 6호로 뜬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. 6호 내지는 모사용 7호 바늘로 뜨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이 실은 제가 모사용 7호 바늘로 떴고요. 요 그린하고 옐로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사용 6호 바늘로 떴습니다. 원작 사이즈는 105 사이즈예요. 그런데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뜨는 이 손땀이 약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박시하게 떠질 수 있고 약간 작게 떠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 구매하시면 제가 알려드린 7호 바늘이나 6호 바늘로 뜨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구매하는 방법은요. 마찬가지로 제가 더보기란이나 아니면 고정 댓글에 바로 여러분들이 쇼핑하기 쉽도록 링크 다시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링크 바로 터치하시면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 여러분. 뜰래였습니다.